해봐.
고시다.
<laughs> 그거 말고 다른 말 없어요.
고시다.
물만 해요.
엄마.
안녕하세요. 풀도랑 풀맘입니다. 저는 오늘 점심거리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풀이 뭔지는 말을 안 해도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. 쇠비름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렇게 동양뿐만 아니라 서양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, 아주 옛날부터 이제 약초로도 많이 사용을 하던 그런 풀인데요. 이거는 뭐 샐러드로 먹는다든지 아니면 데쳐 가지고 이걸 묵나물로 먹는다든지 이렇게 하는 거는 많이 아시겠지만 솔직히 묵나물로 말려 놓은 거를 또 이걸 불려 가지고 나물로 하는 것도 좀 귀찮고요. 센 거를 샐러드로도 먹는다 그러지만은 얘가 풀이잖아요. 풀냄새 같은 게 납니다. 그래서 센 거를 먹기에도 사실 이게 야생초다, 몸에 좋다 이런 의미로 먹기는 하지만은 쇠비름에 대한 호의를 가지지 않고 이게 쇠비름인지도 모르고 먹게 되면은 좀 거북할 수도 있어요. 이거를 데쳐 가지고 나물로도 먹기도 하는데요. 이걸 무쳐서 나물로 먹게 되면은 좀 데치면서 쇠비름에 있는 점액질 때문에 먹기가 좀 불편합니다. 그래서 가장 쉽게 이걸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면 이걸 가지고 죽을 만들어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점심때 이걸 가지고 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쇠비름은 가지고 있는 효능도 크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영양죽이 됩니다. 만드는 법도 쌀을 불려 가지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저는 그냥 있는 밥에다가 이걸 썰어 넣어 가지고 그렇게 죽을 할 거예요. 쇠비름죽은 아주 간단합니다. 밥 양의 두세 배 정도 물을 붓고 쇠비름 양도 내 마음대로, 그리고 밥이 죽이 될 때까지 저어주면 됩니다.
좀 전에 친정어머니랑 통화를 했는데 점심으로 쇠비름 죽을 한다고 했더니 풋내 나는데 어떻게 먹나 하고 걱정을 하시네요. 네, 지금도 풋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있는데 뭐 다 하고 나면 참기름 두르고 이렇게 하면 크게 그건 없을 거니까요. 그럭저럭 넘길 정도는 됩니다. 해봐.
고시다.
<laughs> 그거 말고 다른 말 없어요.
고시다.
물만 해요.
정말하다.
전에 내 해준 거하고는, 근데 전에 해준 건 기억이나 나나?
안 난다. 녹두 죽 맛이네.